안녕하세요. 압구정 PHD 피부과 권인호 원장입니다. 병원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환자분들 중에서 갑자기 피부가 예민해지고 뒤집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제가 꼭 물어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기초 사용하는 제품을 바꾼 것이 있는지와 클렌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확인합니다. 먼저 기초 제품을 바꿔서 생기는 문제는 개인에 따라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다음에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오늘은 내 피부에 맞는 올바른 세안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드러그스토어에서 유명한 클렌징 제품을 선택해 사용하시는 분들. 두 번째, 약산성 클렌징이 좋다고 해서 사용했는데 트러블이 나시는 것 같은 분들. 세 번째는 클렌징 시 뽀득뽀득 씻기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 네 번째는 각질 제거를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럼 오늘 피부 좋아지는 클렌징 편에 대해 시작하기 전에 PHD 피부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내 피부에 가장 잘 맞는 클렌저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클렌저를 고르기 위해서는 본인의 피부 타입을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데, 평소 건조하고 예민하며 쉽게 붉어지고 피부가 얇은 편이다 하시면 순한 약산성 클렌저가 좋습니다. 반대로 모공도 크고 유분기가 있어서 트러블이 잘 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세정력이 좋은 클렌저 제품을 선택해서 유분기, 피지, 노폐물 등을 정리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T존은 유분기가 있고 U존은 건조하신 복합성 피부이신 분들은 제품을 나눠서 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클렌저 한 가지 제품만 사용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것 중에 바로 낮과 밤의 시간에 따른 피부 컨디션의 차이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밤에 생긴 피지만 클렌징해도 되기 때문에 약산성 클렌저로 가볍게 세안해주는 것이 피부 장벽을 지킬 수 있는 세안법이고, 저녁 세안 시에는 메이크업과 자외선 차단제, 미세먼지 등을 제거하기 위해 이중 세안을 해주고 세정력이 있는 클렌저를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계절적 요인에 따른 피부 컨디션의 차이입니다. 크게 여름과 겨울로 나누었을 때 여름에는 땀 분비량이 많고 노폐물이 쉽게 쌓이기 때문에 세정력이 있는 클렌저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겨울에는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기 때문에 순한 약산성 클렌저, 수분감이 있는 클렌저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내 피부가 건조한지 예민한지 맨 얼굴인지 선크림을 발랐는지 등에 따라 현재 나의 피부 상태와 컨디션에 맞는 클렌저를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건강한 피부는 pH 4.5에서 5.5의 약산성 상태를 유지하는데, 약산성 클렌저는 클렌저의 pH 농도가 4.5에서 5.5로 사용 시 피부의 pH 균형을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세정되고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세정 후에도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약산성 클렌저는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해서 모든 피부에게 좋지만 특히 건성, 민감성 피부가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순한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했는데 이상하게 피부에 트러블이 나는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경우로 볼 수 있겠는데, 먼저 알레르기, 정화작용, 그리고 잔여물로 인해 그럴 수 있습니다. 약산성 클렌저라고 하더라도 내 피부에 맞지 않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트러블이 있었던 피부였다면 클렌저 사용 초기에 일시적인 정화작용이 나타날 수 있고, 마지막으로 화장이 완벽하게 제거되지 않고 충분히 헹구지 않아서 남은 잔여물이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세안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올바른 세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안 전에는 반드시 손을 먼저 닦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른 수건으로 손의 물기를 닦아주어야 합니다. 손에 물기가 남아있는 경우 클렌징 오일을 사용 시 손에서 유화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1차 세안 시 얼굴에 클렌징 오일을 골고루 발라준 후 물을 살짝 묻혀 손톱이 아닌 손끝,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문질러주고 수염, 입 주변, 코옆 등 화장품이 낄 수 있는 곳은 조금 더 꼼꼼히 롤링해 유화 과정을 꼭 해줍니다. 이 과정 없이 클렌징 오일을 바르고 바로 물세안을 하시면 노폐물은 제거가 안되고 오일이 오히려 남아서 트러블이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차 세안 시 클렌징 폼을 사용하는데 손에서 거품을 충분히 내주신 후에 얼굴에서 롤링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얼굴에 짜서 거품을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과도하게 얼굴에 마찰이 가해져서 피부 장벽이 약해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안 후에 물기는 수건으로 절대 빡빡 문지르지 마시고 가볍게 톡톡 흡수시켜주는 정도로 마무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안 시 물의 온도도 너무 뜨거운 물이나 너무 차가운 물이 아닌 미온수로 세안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끔 주 1회는 무조건 각질 제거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 매주 각질 제거를 한다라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각질이라는 것이 피부를 보호하는 피부 장벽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 보이면 벗겨내야 하는 존재는 아닙니다. 필요시 한두 번은 할 수 있지만 너무 과도하게 벗겨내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오히려 쉽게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피부에 각질이 많이 뜬다면 피부 컨디션이 좋지 않다는 것으로 피부의 건조함이나 피부 장벽 등을 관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매일 하는 세안만 잘해주어도 피부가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세안법에 대해 궁금하실 내용을 자세히 말씀드려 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세안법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